노래방 블루투스 스피커, 언제 어디서나 즐기는 노래방. 노래방 블루투스 스피커는 여러분의 집을 파티장으로 만들어줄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귀여운 디자인과 함께 휴대성까지 겸비하여 어디서나 즐길 수 있습니다. 3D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와 추가 저음 모드를 통해 깊이 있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 친구들과의 노래 대결이 더욱 짜릿해질 것입니다. AUX 입력으로 다양한 기기와 연결 가능하며 두 개의 마이크가 제공되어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스피커 하나로 홈 노래방을 완벽히 구현해보세요. 이 무선 가라오케 마이크와 블루투스 스피커 세트는 홈 파티의 필수템입니다. 두 개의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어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듀엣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고해상도 및 3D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로 몰입감 넘치는 음질을 경험할 수 있으며 RGB 조명 효과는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USB 입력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 사용도 매우 편리합니다. 추가 저음 모드와 다양한 사운드 모드를 통해 원하는 스타일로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스피커 그 이상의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집에서 프로 가수처럼 노래하고 싶다면 이 가라오케 시스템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노래방 스피커는 진정한 파티 필수 아이템입니다. 듀얼 무선 마이크와 블루투스 서브우퍼가 결합되어 여러분의 음악 경험을 한층 끌어올립니다. 2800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도 간편하며 375mm의 깊이와 215mm의 높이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AUX 입력 기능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연결하기도 쉽죠. 화려한 사운드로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노래방 분위기를 즐겨보세요. 이 제품은 단순한 스피커가 아닌 여러분의 엔터테인먼트를 책임질 완벽한 파트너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